오늘의 묵상 제목 하나님이 나의 인도자일 때의 삶. 사람들은 문제가 생기거나 힘들거나 아플 때, 외로울 때 등등 다양한 이유들로 친구나 지인, 가족을 찾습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인에게도 하루를 살아가며 하나님을 찾는 순간들이 생기죠. 오늘 성도님은 어떤 이유로 하나님을 찾으셨나요? 사실 문제의 크고 작음과 상관없이 모든 순간마다 우리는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합니다. 나의 뜻대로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해달라고 기도하며 응답을 기다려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도하셨던 것처럼 말이죠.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육 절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기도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되면 응답이고 원하는 대로 안 되면 응답이 아니라고 생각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내 삶의 인도자로 인정했다면 인도자의 뜻을 묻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인도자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 또한 당연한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을 내 삶의 인도자로 인정하지 않는다면 어느 정도 문제가 해결되어 이제는 내 힘으로도 충분히 감당할 수 있겠다고 생각되었을 때 더 이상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지 않게 될 것입니다. 반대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겠다고 하는 사람은 삶의 한순간마다 한 걸음마다 하나님, 이번엔 어떻게 해야 하죠? 라고 물으며 끝까지 주님을 따라가려고 할 것입니다. 정말 그분이 나의 모든 영역을 인도하시길 원한다면 현실에 보여지는 환경과 조건, 사람들의 시선과 마음의 조급함에 끌려다니지 마십시오. 그런 것들은 여러분을 좋은 길로 인도할 인도자가 될 수 없는 것들입니다.
우리의 영원한 목자 되신 하나님을 믿고 신뢰함으로 그분의 발자취를 밟으며 따라가는 것이 목자이신 하나님을 따르는 양된 성도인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가장 좋은, 가장 완벽한 인도자이심을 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이 성도님의 삶 가운데에 임하시기를 바라고 소원합니다.